네, 안녕하세요. 씨눌레 시골 스튜디오 쿨마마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도 마지막 달이 시작되었는데, 아, 정말 너무 선물 같은 눈이 또 이일날, 금요일날 눈이 많이 와가지고 여기서 꽤 좋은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눈을 보고 나니까 아, 크리스마스 뭔가 장식을 빨리 해야겠다라는 조급함에 네, 주말에 아주 간소한 크리스마스 장식을 또 했는데요. 네, 요렇게 뭐 불 정도 달고, 네, 요렇게 조그만 트리도 만들고요. 네, 아주 어린 측백나무에다가 불을 달아서 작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이렇게 나름 뭐 소소하게 한번 꾸며봤는데요. 어, 사실은 제가 매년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그 연도 해에 어, 에디션을 만들어요. 크리스마스 에디션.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크리스마스 앞치마로 시작이 된 거여서 저한테는 굉장한 의미가 있고, 또 어렸을 때 저한테 크리스마스는 정말 제일 큰, 뭐 설날과 추석보다는 저에게는 크리스마스가 더 큰 명절 같은 네, 그런 좋은 추억들이 있기 때문에 매년 크리스마스가 되면 저 혼자 너무 신나서 캐롤을 한 달 내내 듣고요. <laughs> 그 다음에 뭐 조그만 선물들 만들기도 하고, 근데 이 일을 시작하면서부터 저만의 크리스마스 파티로, 어, 그 해 에디션 크리스마스 pinafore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원래는 보통 십일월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올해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바쁜 일들도 있고, 네, <laughs> 시간적 여유가 되질 않아서 어, 조금 늦게 시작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 다른 연도에 비해서. 네, 때마침 선물로 주문이 들어온 게 있어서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한번 제가 디자인을 했는데요. 네, 지금 입고 있는 요 시리즈라고 하면, 네, 시리즈인데 세 가지 원단을 이렇게 이제 섞어가면서 다른, 조금씩 다른 디자인을 해봤거든요. 저만의 크리스마스 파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음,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여섯 가지를 어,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봤는데요. 이게 한 지금 한 삼 주에 걸쳐서 작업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마 전달을 해드리고 저는 여기를 떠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떠나기 전에 이제 이렇게 기록상 영상을 찍어 봅니다. <laughs> 저 혼자 예, 입어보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보실까요?
아, 네, 잘 보셨나요? 저 혼자 진짜 잘 놀죠. 네, 사실은 이것도 만든 건데요. 요거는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원래 선세탁을 하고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요, 요 색깔 같은 경우는 세탁을 하고 나니까 이 염료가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저 아까 연두색이나 어, 남색은 괜찮은데 특히 요게 좀, 어, 색깔이 흐려서 그런지 굉장히 더티해 보이는, 어, 그런 문제가 생겨가지고 요거는 그냥 예, 제가 입기로 했습니다. 네, 저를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로 하기로 하고, 그래서 좀 다른 걸로 제작을 했고요. 네, 영상 찍은 김에 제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크리스마스 에디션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이천십팔 년, 네? <laughs> 이천, 네, 십팔 년부터 작년 이천이십일 년까지 몇 개 가지고 있는 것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사실 요것도 사연이 있어요. 요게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던 디자인이 아니라 원단을 이제 쓰고 남았는데 딱 요, 이 초록색 요 모양만큼 이렇게 원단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애매하게 자르면 이게 로스가 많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활용을 할까 하다가 만든 <laughs> 디자인이 바로 요거고요. 그거를 응용해서 조금 더 손을 보고 한 것들이 오늘 소개시켜드린 디자인입니다. 요게 이천십팔 년도. <laughs> 네, 좀 발음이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네, 요거는 이제 크리스마스 원단, 기모 원단을 가지고 저의 메인 디자인이죠. 앞뒤로 입는 스타일로 네, 만든 거고, 요거는 이제 끈 조절을 제가 뭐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데 단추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은 요거보다는 덜 자유로울 수 있는데, 네, 어쨌든 요것도 같은 연도의 예, 옷입니다. 십구 년도 거가 좀 특이하죠. 사실 요게 포인트예요. 제가 해리의 마지막 예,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만든 것 같은데, 그때 이거를 안 쓴 거라고 빈티지인데 버리기가 너무 아깝다고 하셔서 저, 제가 보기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get했죠. 그래서 이 디자인을 보고 만든 바로 pinafore인데요. 네, 사실 요거랑 요거가 세트예요. 요것도 사실은 이거 숄이에요. 숄. 숄인데 색깔이 너무 예쁘고 그래서 요걸 가지고 치마를 만들었고 요 세트로 요렇게 그 숄의 수를, 발음이 꼬이네. <laughs> 숄의 수를 그대로 살려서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색깔 초록색으로 나무 단추 포인트, 네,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 요런 식으로 저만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게 이천십구 년도 에디션이고요. 네, 요것도 이천십구 년도 에디션이네요. 요것도 이제 앞뒤로 입는 건데 저는 항상 실용적으로 네, 하나를 가지고 두 가지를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다, 다 린넨이고요. 색깔의 포인트를 줬고 그 중에 제일 포인트가 바로 요 주머니인데요. 이거를 보시면 어, 제가 이천십칠 년도인가 태국에 갔을 때 그 태국에 가면 짐 톰슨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백화점에도 있고 굉장히 고급 브랜드, 고가 브랜드인데 원단도 팔아요. 그래서 제가 원단을 그때 좀 사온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만든 네, 짐 톰슨 원단의 네, 크리스마스 에디션입니다. 이거 이천십구 년도죠. 네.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 네, 보시면 요 네, 니트 원단, 이게 원단이 아니라 사실은 어, 요양원의 할머니들이 직접 다 뜨신 거예요. 어, 저 아시는 선생님께서 실을 이제 기증을 하셨대요. 기부를 하셨는데 할머니들이 이제 재미삼아 이렇게 이제 막 이런 뜨개를 여러 가지 뭐 색깔별로 해서 다 뜨셨대요. 근데 어쩜 이렇게 솜씨가 다 좋으신지 이런 조각조각들을 이제 재미삼아 엄청 많이 뜨신 거를 또 그 요양원에서 또 선생님을 드렸고, 그거를 또 선생님이 저한테 나눔을 하셨고, 이걸로 뭔가 저희가 좀 좋은 일을 해보자 라고 시작이 됐었는데, 그때 코로나가 시작이 되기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도 작업실을 올-, 옮기는 상황이어서 하지는 못했지만 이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색깔들이랑 너무 예쁘죠? 네. 요, 요거는 약간 조끼식으로 입는, 요런 가운식으로 입는 네, 그런 pinafore고요. 이게 이천이십 년도. 그 다음에 사실 요게 이제 먼저 포인트죠. 이천이십 년도. 제가 이거 제가 입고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거를 다 할머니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 뜨신 거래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색깔과, 어, 모양을 제가 조합을 해서 이게 이제 퀼트처럼, 그러니까 패치워크를 해가지고 다 이걸 손으로 거의 네, 다 이은 거고요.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이렇게 뽀슬뽀슬 양도 있고 네, 그런 식으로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 어, 원래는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시작이 되었는데, 아, 이천이십일 년도 작년, 네, 작년에 이제 제가 완성을 했죠. <laughs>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천이십 년도에 시작이 됐으니까 이천이십 년도 에디션이라고 저 나름대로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따뜻한, 더 따뜻한 옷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요게 바로 이천이십이 년도 작년에 한 앞치마예요. 요거는 네, 그냥 말 그대로 일반 앞치마인데 이렇게 색깔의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하고 여기 솔방울. 그 다음에 요것도 같은 원단이지만 또 아까 그 뜨개, 네, 조각으로 해가지고 허리 앞치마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저는 매년 크리스마스 에디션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를 저 꼭 뭐 판매 목적이 아니라 저만의 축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각, 사실은 각 연도별로 제가 소장을 했었어야 되는데, 네, 좀 아쉽지만 앞으로라도 계속 이렇게 하나씩은 제가 좀 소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저를 위해서 이렇게 <laughs> 선물을 하던지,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작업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가족들과 친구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요. 따뜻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